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결재Role을 생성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결재Role 설정에서는 그룹 또는 회사 단위로 결재Role을 등록한 후 결재Role 범위 설정에서 해당 결재Role의 사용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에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결재Role을 생성해 보겠습니다. 붉은색으로 표시된 항목은 필수 입력 항목으로 반드시 입력해야 합니다. 회사에서는 그룹 또는 회사 단위로 결재Role을 사용할 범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롤 코드는 중복되지 않도록 식별 코드를 설정해야 하며 숫자만 입력 가능하고 최대 10자리까지 입력할 수 있습니다. 롤명에는 등록할 결재Role의 명칭을 입력해야 합니다. 사용 여부를 사용으로 설정해야 해당 결재Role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렬 순서에 입력한 값으로 결재Role 목록에 조회되는 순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모든 항목을 입력한 후에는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등록한 결재Role을 수정하려면 좌측 목록에서 해당 결재Role을 클릭하여 우측 상세 정보를 수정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결재Role 삭제 시 삭제하려는 항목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렸을 때 나타나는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. 결재Role의 추가, 변경, 삭제 내역 조회가 필요한 경우 우측 상단 변경 이력 버튼을 클릭하여 원하는 기간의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 설정한 기간의 변경 이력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결재Role 생성 및 관리 방법에 대한 안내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